구비해 두시면 굉장히 유용하게 여러모로 잘 사용할 수 있는 바벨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특히나 지금 할인가를 기준으로 구매를 하신다면 가성비도 좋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겠죠. 자, 에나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제가 리뷰할 아이템은 지금 제 몸이 이렇게 끼워져서 들어가 있는 바로 이 친구입니다. 생긴 게 좀 독특하죠? 알통 스포츠사의 에스에스비입니다. 에스에스비가 뭐냐? 세이프티 스쿼트 바벨의 약자인데요. 지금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놀이공원의 안전바 마냥 패드가 부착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바로 리뷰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자인과 스펙부터 살펴보도록 할까요? 두꺼운 패드로 마감 처리가 되어 있는 중심부를 기준으로 패드 하단부에는 손잡이가 있고 슬리브가 수평으로 뻗어서 있는 게 아니라 각이 져 있는 걸 볼 수 있죠. 왜 이런 바벨이 고안이 되었고 무슨 이점이 있어서 사용을 하느냐? 하체 쪽으로는 보다 수직값이 되면서 허리에 대한 부담을 줄이면서도 사두와 둔근의 타격을 충분히 줄 수가 있고요. 상체 쪽으로는 어깨에 대한 부담을 줄여줍니다. 특히나 어깨 가동성이 충분하지 못하면 스쿼트를 할 때 어깨, 팔꿈치, 손목에 부담이 가는 경우가 흔하죠. 그런 부분들에 대한 걱정 없이 동작을 수행할 수 있게 됩니다. 특히 초보분들의 경우 올바르게 견착을 하는 것조차 버거워하는 분들이 계신데 그런 분들도 문제없이 스쿼트 동작을 수행할 수 있게끔 해주는 형태를 띠고 있어요. 패드가 있다 보니까 바벨에 직접적으로 짓눌리는 것도 훨씬 덜하게 되고요. 이게 에스에스비라고 다 이렇게 천편일률적으로 생긴 것만은 아니긴 해요. 패드나 손잡이, 디테일한 부분은 제조사마다의 차이가 일반적인 바벨보다는 더 눈에 띄게 나거든요. 척 봐도 그냥 바벨보다 뭐가 많다 보니까 중량도 더 무겁습니다. 바벨의 총 길이는 이 미터와 이 점 삼 미터로 선택을 할 수 있어요. 저는 이 점 삼 미터짜리를 구매했고요. 이 미터짜리는 이십일 킬로그램, 이 점 삼 미터짜리는 이십구 킬로그램예요. 디테일한 규격은 이렇습니다. 크롬으로 코팅이 되어 있고요. 한계 중량은 삼백 킬로그램예요. 한계 중량이 그렇게 높지 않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에스에스비는 일반적으로는 일자 바벨보다 다룰 수 있는 중량이 더 낮거든요. 세이프티 스쿼트 바벨이라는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더 무겁게 스쿼트를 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바벨이 아니라 더 안전하게 스쿼트를 하기 위해서 고안된 바벨이니까요. 가격은 정가로 이십칠만 팔천 원이지만 영상을 제작하는 시점을 기준으로 십팔만 구천 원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이 점 삼 미터짜리는 사만 원이 추가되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어, 그런데 지금은 둘 다 품절이네요. 아, 추가적으로 패드만 따로 구매가 가능하기도 합니다. 여기에 사용 방법도 다양한데요. 에스에스비 자체만으로도 일반 스쿼트의 훌륭한 변형 동작이 되지만 에스에스비를 활용해 더 다양한 운동들을 할 수 있거든요. 우선 앞뒤를 돌려서 프론트 스쿼트를 할 수 있습니다. 일반 바벨로 프론트 스쿼트를 하기에는 견착이 어려우신 분들이 계시잖아요. 이렇게 에스에스비로 프론트 스쿼트를 하면 견착은 전혀 문제가 되지 않고 패드 덕분에 바벨로 인한 압박감도 훨씬 덜하게 이용을 할 수 있죠. 왜 프론트 스쿼트 하면 쇄골에 자국 찍히잖아요. 그죠? 뿐만 아니라 런지나 Bulgarian split 스쿼트 종류도 할 수 있죠. 당연히 프론트 포지션도 동일하게 할 수 있습니다. 에스에스비의 구조적 특성 덕분에 이렇게 액세서리 운동을 할 때도 훨씬 편하게 수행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바벨로 할 수 있는 종목은 웬만큼 다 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에스에스비에 딱 하나 아쉬운 점이 있는데 바로 생김새로 인해 발생하는 불편함이라는 거예요. rack에 걸어놓고 사용할 때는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아요. 하지만 문제는 옮길 때, 아 저는 받을 때도 좀 힘들었는데 박스도 굉장히 크고 무겁습니다. 그냥 바벨을 생각하시면 안 돼요. 포장은 굉장히 잘 돼서 오니까 그건 걱정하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이게 일반 바벨에 비해서 중량도 중량이고 원체 부피가 있다 보니까 봉꽂이와 rack의 거리가 멀다거나 rack까지 가는데 공간이 협소하다거나 하면 어디다 찌울 수 있거든요. 무게중심도 생김새 때문에 일반적인 바벨처럼 예쁘게 잡혀있는 것도 아니라서 바벨을 세울 때나 정리할 때 더 유의를 해야 하고요. 그런데 이건 진짜 생김새 때문에 어쩔 수 없는 부분이긴 합니다. 앞서 이야기했죠? 딱 하나 아쉬운 점이라고. 생긴 게 이런데 어떡해요, 그죠? 그래서 리프팅 체육관이 아니면 찾아보기가 힘든 친구이기도 해요. 만약 여러분이 동네 헬스장을 다니는데 에스에스비가 있다? 어, 그럼 꼭 한번 써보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정리하는 게 조금 번거롭기는 해도 잘만 사용하면 정말 훌륭한 친구거든요. 이렇게 알통 스포츠사의 에스에스비에 대해서 리뷰를 해보았습니다. 구비해두시면 굉장히 유용하게 여러모로 잘 사용할 수 있는 바벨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특히나 지금 할인가를 기준으로 구매를 하신다면 가성비도 좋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겠죠. 장비에 대해서 질문사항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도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엔바 여러분.